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초 구입하면 좋을 휴대폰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통신사 전체적으로 정책 변동이 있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 엘지 유플러스는 십일월 말과 가격을 비교했을 때 플래그십 휴대폰 조금 저렴해졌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케이티는 정책이 빠진 관계로 조금 비싸졌다 말씀을 드립니다. 이동 시에는요, 통신사 두 곳만 저렴해지면 되니까요, 큰 문제가 되지 않고요. 기기 변경 시에는 통신사마다 정책이 매일 변경되기 때문에요, 꼼꼼하게 가격 체크를 해서요, 저렴할 때 구입을 하셔야 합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은 기기 변경에 지원이 적고요, 오로지 이동입니다. 케이티는 이동 기변 정책이 거의 동일하고요. 엘지 유플러스도 케이티와 동일하게 이동 기변 정책이 비슷합니다. 고가 요금제가 아닌 저가 요금제에 가입을 했을 때도 리베이트가 높은 통신사들도 있으니까요. 휴대폰 성지, 오프라인 판매점, 가격 비교를 필히 해보셔야 합니다. 에스케이텔레콤 구입 추천 휴대폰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 정책이 좋아졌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성지 경우에는요, 큰 변화가 없고요. 오프라인 판매점 경우 저가 요금제를 사용해도 지원을 받을 수 있는 플래그십 휴대폰이 있습니다. 폴더블 세븐, 에스 이십오 시리즈, 아이폰 십칠 시리즈입니다. 예를 들어 에스 이십오 경우 삼구 요금제, 컴팩트 요금제를 사용을 해도 추가 지원금 사십만 원을 받을 수 있는데요. 할부 원금을 계산해 보면요, 공통지원금, 추가 지원금 할인 적용하면 할부 원금 사십육만 원입니다. 부가 서비스는 저렴한 걸로 가입할 수 있지만요, 플래그십 휴대폰을 저가 요금제로 설정을 해서 가입을 해도 추가 지원금을 많이 받을 수 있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비슷한 추가 지원금을 폴더블 세븐 아이폰 십칠 시리즈에 적용을 해서 할부 원금을 계산해 보시면 됩니다. 공통지원금이 다르기 때문에요, 할부 원금의 차이는 있지만요, 구입하기 괜찮은 가격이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휴대폰 성지의 경우에는 가격 변동이 거의 없기 때문에 추천하는 휴대폰은 솔직히 없습니다. 케이티 구입 추천 휴대폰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과 반대로 오프라인 판매점의 지원이 빠졌고요. 휴대폰 성지 경우에는요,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는 휴대폰이 제법 있습니다. 특히 아이폰 십육 경우에는요, 타 통신사보다 무려 삼십만 원 정도 저렴한데요. 지금이 구입 타이밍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케이티 이동을 했을 때 저렴한데요. 어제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말 저렴한 가격에 판매 중이니까요. 할부 원금이 궁금한 분들은 어제 올려드렸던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에스 이십오는요, 기기 변경을 했을 때 통신사 중에서 가장 저렴합니다. 고가 요금제 부가 서비스 가입은 있지만요, 할부 원금 영 원에 payback 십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습니다. 재고 정리 중인 휴대폰들도 저렴하니까요. 성지를 통해 시세표 확인을 꼭 해보셨으면 합니다. 저가 휴대폰 경우에는요, 파이브지 중급 수준의 요금제를 적용을 해야 해서요, 딱히 추천하는 휴대폰은 없습니다. 엘지 유 플러스 구입 추천 휴대폰입니다. 지원을 가장 많이 받을 수 있지만 부가서비스 가입이 부담되는 통신사입니다. 아이폰 십칠, 아이폰 십육, 에스 이십오 기본 모델들 이동 시 payback을 받을 수 있고요. 부가서비스 미가입 시에는 할부원금 영 원, 몇만 원 선납하고 구입을 하셔야 합니다. 부가서비스 미가입을 해도 저렴하게 가입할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오프라인 판매점 경우에는요, 이삼만 원 정도 저렴한 요금제, 부가서비스 미가입을 해도 지원을 많이 받을 수 있다는 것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휴대폰 성지와 추가 지원금 차이는 있지만요, 집 앞에 있는 매장에서도 저렴한 가격에 플래그십 휴대폰을 구입할 수 있다. 그걸 알려드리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추천하는 휴대폰은요, 에스 이십오 통신사 이동이고요. payback은 이십오에서 삼십만 원입니다. 고객분들이 그렇게 선호하는 모델은 아닌 것 같은데요. Z 플립 세븐 기변시 정말 저렴합니다. 기변인데 payback을 받을 수 있는 휴대폰이라서요. 구입 관심 있는 분들은 시세표를 꼭 확인해 보셨으면 합니다. 본 영상은 폰찍좌 싸게사고 카페 휴대폰 성지 시세와 판매점 시세를 토대로 만든 영상입니다. 성지 가격은 저렴한 거 알고 계시니까요. 딱히 설명이 필요 없고요. 판매점 경우에는요, 상위 레벨의 판매점 가격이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가 요금제를 넣어도 지원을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판매점 가격입니다. 휴대폰 성지 가격이 궁금한 분들은 고정글에 링크 걸려있는 성지 카페 가입을 하셔서 확인을 하시면 되고요. 판매점 가격이 궁금한 분들은 유튜브 게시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